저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 편째. 아니, 쟤들은 왜 좀비로 변신? 어차피 좀비로 변신하면 다시 사람으로 못 돌아오잖아. 근데 왜 변신을 하는 거야, 좀비로는? 오! 나가! 나가! Nice match! Nice match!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Oh my god. 야, 이번 판 진짜 어렵다. 너무 난이도야. 친구 이름을 어떻게 어떻게 부수네? 야, 솔직히 친구 이름 부셨다고 좀비로 만드네? 진짜. 나 살다 살다 그렇게 치사한 좀비는 처음 봤다. 이 양양범 거의 다 죽었는데. 나이스! 죽었고요. 와, 대단하다. 역시 흥신한가. 일단은 에이, 뭐야. 에피소드 이에서 계속 하는 거지? 네, 이렇게 에피소드 일을 깨봤는데요. 에피 오, 에피 이 해달라고 해야지. 에피 이. 에피 이. 오케이. 에피소드 이 진짜 어렵더라고요. 메딕 필요 없음? 메딕 필요 없어요? 메딕 필요 없음? 그럼 필요 없다면 저는, 저는 아무래도 메딕로 오케이 하고 에피소드 이도 찍어서 보낼게요. 에피소드 이는 그거 깨기 어렵더라고. 와, 진짜 진짜 에피 일 깨는 건 진짜 처음이야. 나 태어나서.
어, 웃음소리 이상하다 해도 좀 참아주세요. 저는 스킵을 하고 싶지만 다른 사람이 스킵을 안 해줘. 누가 운전을 해주세요. 운전할 사람 아무도 없어? 맵 안 보고 잘못 고름. 빨리 타세요. 잠시만요. 여기 음. 뭐야, 벌써 출발했어? 따라 빠밤 따단 따단. 난 이 노래가 좀 좋더라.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란 따라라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. 폭탄 뭐냐? 따라라. 아, 뭐하냐? 아이. 와, 이번 판 우리 애들 다 고수다 거의. 아, 난 이 노래가 재밌더라. 아이고, 아이고, 운전자가 통 뒤에 잘 숨어야 되는데 모두 다. 제발 부탁이야. 통 뒤에 잘 숨어라, 제발. 음, 통 뒤로 가, 통 뒤로, 통 뒤로, 통 뒤로. 음, 통 뒤로 가서, 그, 그, 통 뒤로 짜증내야 되는데. 엄마, 아빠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마칩니다.